2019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
2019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 명예대회장 반기문입니다. 각 국가의 전통무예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2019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이 오는 8월 30일부터 9월 6일까지 대한민국 충청북도 충주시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전통무예를 통한 소통과 화합으로 유엔의 기본 이념인 인류 평화에도 기여하는 의미 있는 대회가 될 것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종합 무예 경기 대회인 2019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에 여러분을 초대하며 대회에서 여러분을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2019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